아, 롱빈터 아 찐찐찐찐찐찐찐찐찐찐찐 찌막. 자, 볼까? 어디로 가야 돼 이거? 아, 코리아 서버가 사람이 많네. 이거 사람이 제일 많다. 이몸 등장. 롱빈터 세계 입장.
누구인가?
누구인가? 누가 기, 기침 소리를 내었어?
허허. 자네 뉴비가 아니구만.
시, 신이옵니다, 폐하. 뉴비가 아니라고? 저 뉴비예요.
이리 오너라.
네, 이리 오너라. 어, 어디 가볼까? 어, 우와! 헐, 늑대 타고 다니네?
마, 의대 가노.
<laughs> 마, 어디 가노? 늑대 먹으러요.
저도 주세요.
<laughs> 우와, 귀엽다. 형님.
뭐야?
형님. 모자 좀 주세요. 야, 저 사람 앞에서 우리 다 뉴비잖아. 어, 아! 하하하하. 형님! 대, 대해적시대! 올블루를 향해! 잘 있어라! <laughs> 여기, 여기 어디냐? 우와.
내려.
내려? 네. 야, 약간 따까리가 된 것 같은데? 야, 숨어 있어보자. 나 찾으러 와주나? 안 오네. 아, 나를 버리고, 여기에 버리고 가면 어떡해. 진짜로. 어, 뭐 있다. 캠프 있다. 아! 형! 형!
엥?
형님!
왜요?
길을 잃었어요.
왼쪽으로 쭉 가세요.
아니요, 형님! 저 좀, 저 좀 구원해 주십사요. 개가 되라 하면 개가 되겠습니다.
저 바빠요.
멍멍.
왼쪽으로 가세요.
아, 왜?
빨가요.
흥, 싫지롱, 안 갈 거지롱. 나랑 놀아줄 때까지 여기 있을 거지롱.
먹었냐? 아, 아, 아! 네가 그러고도 사, 사람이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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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육 분 살았네, 육 분. 야. 호. 어, 얘 아까 걔 아니냐? 형님, 저 돌아왔습니다. 얘 아까 걔지?
그러하군.
맞네. <laughs> 형님, 가보실까요?
근데 자네가 누군가?
근데 자네는, 자네가 누군가? 어? 누가 기침, <laughs> 기침 소리를 내었었는데요?
그렇구만.
형님,
난 오 분 전에 들어왔다.
아까 낚시하던 분 아님?
이 게임은 어떻게 해야 하죠? 낚시하다 물 들어가서 죽었어요.
낚시하다가 물 들어가서 죽었어요. 따라와. 따라오너라. 뭔가 쉽게 성장할 방법이 없나? 야, 우리 뉴비니까 구걸을 해보는 게 어때?
그거 참 좋은 생각입니다.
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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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고, 아, 고인물 형님들 있는데? 형님들, 집 짓는 거 좀 도와주시렵니까?
집은 혼자 하는 거요.
집은 혼자 하는 거요? 안 도와주면 이 게임 접음.
잘 가시오. 두 시간 안 지났으면 환불 바라오.
접어라.
<laughs> 개 너무해. <laughs> 나 죽을. <laughs> 아, 왜 씨, 야, 얘 제 만만하다.
빨리 접어.
이리 와봐. 야, 내가 마, 만, 만만해?
뭐?
나 어디 살아?
어허.
<laughs>
싸우지들 말게.
아니, 아, 아니 형님, 전마가 자꾸 섭섭하게 하잖아요.
허허. 그러면 안 되지.
<laughs>
개안타 개안타. 잊어뿌라. 마.
형님, 근데 아까 낚시하던 사람 아닙니까? 누구인가 그분?
맞다 맞다.
기, 기침소리 형님? 아, 이 사람이 그 사람이구나.
자, 이제 우리 세 명 팀이야.
와,
빨천호. 좋았어. 집 짓자 애들아.
집 진짜 얘들아. <laughs> 형님, 집 없습니까?
네, 형님.
마. 형은 노숙자다 마.
<laughs> 와, 와, <laughs> 형님, 집 어디다 지, 짓습니까?
텐트는 있나?
텐, 텐트도 없습니다.
빨갱이도 없나?
저희 들어온 지 십 분 뉴비.
저희 게임 십 분 전에 들어왔습니다.
어,
흥. 텐트 얼만지 보자.
그 얼마일까? 육백팔십오 마크인데?
자, 애들아. 육백팔십오 원이니깐
예, 예, 예.
저기 왼쪽에 사람들 보이지?
네, 네, 형님!
천오백 원씩.
<laughs>
구걸하고 오자. 저 중에 몇 명은 줄 거야. 낚시할 필요 없어. 알겠니?
그치, 새끼. 야, 그치.
구걸이 최고야. 가자.
야, 이 그치.
선생님들, 천오백 원만 주세요.
저희 돈이 없어요.
그 시간에 물고기를 잡겠소.
구제 좀 해주십시오.
낚시대가 없습니다.
예, 형님들, 낚싯대라도, 낚싯대가 없어서 낚시를 못합니다. 저 오십팔 원, 오십팔 원 있습니다, 형님. <laughs> 저를 와주세요.
딸, 딸기 형. 낚싯대 좀 줘요.
애들아.
<laughs> 야.
안 되겠다.
<laughs> 안 주는데요, 형님?
여기 사람들이 별로다. 우리 보급 털러 가자.
<laughs>
보트 훔치자.
예, 좋, 좋습니다.
타라. 와서 클릭해라 마.
오.
에, 헤이.
<laughs>
안 되는데요.
지워지지도 않네. 가자.
형님. 거기 맞습니까?
옹. 맞다 맞다.
아이씨, 야, 고수 같은데, 이 새끼. <laughs> 아니, 이거, 고수인 척하는 그지 아니야, 이거.
저 아픈 것 같습니다.
뭐야.
어디 아파? 왜 아파? 어떤 놈이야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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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! 우후! 애저기 방탄이야, 임마!
빨리 와.
<laughs>
따라온다 전마.
오오오오오오오오!
와.
와, 각, 각박하다, 각박해.
조심해라. Q 눌러서 가야 된다 우리.
예, 형님. 야, 씨. 어, 야, 죽, 죽는 거 아니야? 아! 야, 씨! 형님. 예. 오늘부로 내가 네 형님이다. 따라와.
네, 형님.
<laughs>